아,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을 마무리하면서 아, 우리가 요한복음을 아, 통독을 하기를 아, 원합니다. 아, Christmas Bible이라고 아, 여기 적혀 있는데요. 아, Christmas Bible을 가지고 아, 통독을 하기를 원하는데요. 아, 여러 번 우리가 통독을 할 수 있으면 아, 좋겠습니다. 미리 나누어 드린 성탄 성경 요한복음 아, 지금 준비해 주시고요. 아, 제가 먼저 아, 요한복음 일 장부터 아, 오늘은 삼 장까지 아, 내용을 보겠는데요. 제가 그 내용을 간단히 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모두 함께 성경을 아, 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의 저자는 아, 사도 아, 요한이 됩니다. 아, 그의 형은 아시다시피 야고보이고요. 아, 두 형제가 다 예수님의 아, 제자가 됩니다. 아, 사도 요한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마지막을 아, 지켜본 아, 제자가 됩니다. 그리고는 부활 후에 이제 빈 무덤을 아, 직접 목격을 하기도 하는데요. 아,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서를 통해서 아, 두 개의 목적을 이루려고 합니다. 아, 그것이 요한복음 이십 장 아, 삼십일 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아, 무엇을 이루려고 했는가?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하는 것을 증명하기를 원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기를 아, 원하는데요. 그것을 위해서 아, 요한복음을 썼다라고서 아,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한복음을 읽으면서 예수님께서 능력, 아, 능력을 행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겠고요. 또 무엇을 보게 되는가? 그러한 예수님을 보면서 사람들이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응답을 하는 것을 우리가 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을 읽으시면서 아, 그 두 개를, 아, 두 가지의 아, 사건들을 우리가 한번 아, 우리가 집중해서 아, 포커스를 하면서 우리가 보기를 원합니다. 아, 여러 사람들이 예수님을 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언하는 것을 요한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세례 요한도 그랬고요. 나다나엘도 그렇고 베드로, 마르다, 도마, 요한 아, 모두 다가 나중에 또 예수님께서도 아, 그렇게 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아, 증언을 합니다. 아, 요한복음을 우리가 뭐 처음 읽는 건 아니죠. 요한복음을 읽으면서 아, 이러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아, 우리가 아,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요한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을 아, 새롭게 또 한번 만나기를 원합니다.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우리가 요한복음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고백하게 되고 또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세상에 증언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아, 참 좋겠습니다.
아, 크리스마스는 아, 우리에게 오신 하나님의 이야기가 됩니다. 하나님의 이야기. 아, 일 장을 보게 되면은 성자 하나님께서 성육신 하시기 전에 모습을 아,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그는 하나님이시다라는 말씀을 일 절과 이 절에 하십니다. 그 다음에 그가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삼 절이죠. 아, 그분 없이 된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셨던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라는 말씀이 십사 절에 나옵니다. 하나님이 인간이 되어 오시는 게 이것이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 아, 기적을, 아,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아, 오신 이유는 십 절부터 십삼 절에 나옵니다. 죄인들을 구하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아, 이것을 증언하기 위해서 먼저 보내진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 세례 요한에 대한 이야기가 육 절부터 삼십사 절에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제 첫 제자들이 등장을 하는데 그게 일 장 삼십오 절에서 오십일 절에 나옵니다. 안드레, 베드로, 빌립, 나다나엘. 그러면서 이제 이 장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가나에서 첫 기적을 행하시는 것을 우리가 일 절부터 십일 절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자 물이 포도주가 됩니다. 아, 이 일로 예수님께서는 아, 십일 절이죠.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고요. 제자들은 그것을 보고 그를 믿기 시작했다라는 말씀이 십일 절에 아, 나옵니다. 그리고선 십이 절과 이십오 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성전을 정결하게 하시는 내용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나중에 예수님께서 최소한 한 번 더 이러한 일을 하시는데요. 그 기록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께서는 십팔 절과 이십오 절을 보시게 되면은 자신의 몸을 성전에 비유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성전을 허물면은 십구 절이죠. 그가 삼 일 만에 다시 세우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다 사람들이 전혀 이해를 하지 못합니다. 제자들도 이해를 하지 못하다가 나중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야 아, 이 말씀이 그 말씀이었구나 하면서 깨닫게 된다는 말씀이 이십이 절에 아, 나옵니다. 삼 장으로 넘어가기, 넘어가겠는데요. 예, 삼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니고데모를 만나십니다. 아, 니고데모는 바리새인이었죠. 아, 그 사람이 밤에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아, 밤에 왔다는 것은 몰래, 남몰래 왔다는 이야기가 되는데, 아, 그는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분인 것을 믿었다라는 말씀이 삼 장 이 절에 나옵니다.
아, 그러자 예수님께서 삼 절이죠. 거듭나야지 구원을 얻는다라고서 알려주십니다. 니고데모가 이 말씀을 이해를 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되묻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다시 태어날 수가 있는가 하면서 예수님께 되묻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영적으로 거듭나는 것을 세 가지 비유로 말씀을 해주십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고 말씀하시고요. 바람이 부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시고, 또 십사 절과 십오 절 보시게 되면은 모세의 놋뱀처럼 예수님도, 예수, 예수님도 들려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는 예수님께서 구원에 대해서 구원이 무엇인가, 아, 그것을 정리를 해 주시는데요. 아, 십육 절에 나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서 질투를 합니다. 그게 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에 나옵니다. 아, 그러자 세례 요한이 이런 말을 합니다. 예수님은 신랑이시고 자신은 신랑의 들러리다라는 내용의 말씀을, 아, 말을 이십칠 절과 이십구 절에 합니다. 그러면서 그 유명한 말을 하죠. 예수님은 흥해야 하고 자신은 쇠해야 한다라는 내용의 말을 아, 삼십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아, Christmas Bible을 아, 펴주시기 아, 바랍니다. 우리 이제부터 요한복음 일 장, 이 장, 삼 장의 말씀을 우리가 아, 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또 한 해를 맞이하고, 아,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하는 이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셨는데 임마누엘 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가 읽고 듣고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요한복음 일 장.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다. 그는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모든 것이 그로 말미암아 창조되었으니 그가 없이 창조된 것은 하나도 없다.
창조된 것은 그에게서 생명을 얻었으니 그 생명은 사람의 빛이었다. 그 빛이 어둠 속에서 비치니 어둠이 그 빛을 이기지 못하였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이 있었다. 그 이름은 요한이었다. 그 사람은 그 빛을 증언하러 왔으니 자기를 통하여 모든 사람을 믿게 하려는 것이었다. 그 사람은 빛이 아니었다. 그는 그 빛을 증언하러 왔을 따름이다. 참 빛이 있었다. 그 빛이 세상에 와서 모든 사람을 비추고 있다. 그는 세상에 계셨다. 세상이 그로 말미암아 생겨났는데도 세상은 그를 알아보지 못하였다. 그가 자기 땅에 오셨으나 그의 백성은 그를 맞아들이지 않았다. 그러나 그를 맞아들인 사람들, 곧 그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다. 이들은 혈통에서나 육정에서나 사람의 뜻에서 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에게서 났다. 그 말씀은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우리는 그의 영광을 보았다. 그것은 아버지께서 주신 외아들의 영광이었다. 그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였다. 요한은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쳤다. 이분이 내가 말씀드린 바로 그분입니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이 나보다 앞서신 분이라고 말씀드린 것은 이분을 두고 말한 것입니다. 그분은 사실 나보다 먼저 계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두 그의 충만함에서 선물을 받되 은혜에 은혜를 더하여 받았다. 율법은 모세를 통하여 받았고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겨났다. 일찍이 하나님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다. 아버지의 품속에 계신 외아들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알려주셨다. 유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 지파 사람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당신은 누구요? 하고 물어보게 하였다. 그때의 요한의 증언은 이러하였다. 그는 거절하지 않고 고백하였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하고 그는 고백하였다. 그들은 다시 요한에게 물었다. 그러면 당신은 누구란 말이요? 엘리야요? 요한은 아니요 하고 대답하였다. 당신은 그 예언자요? 하고 그들이 물으니 요한은 아니요 하고 대답하였다. 그래서 그들이 말하였다. 그러면 당신은 누구란 말이요? 우리를 보낸 사람들에게 대답할 말을 좀 해주시오. 당신은 자신을 무엇이라고 말하시오?
요한이 대답하였다. 예언자 이사야가 말한 대로 나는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요. 너희는 주님의 길을 곧게 하여라 하고 말이요. 그들은 바리새파 사람들이 보낸 사람들이었다. 그들이 또 요한에게 물었다. 당신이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그 예언자도 아니면 어찌하여 세례를 주시오? 요한이 대답하였다. 나는 물로 세례를 주오. 그런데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이가 한 분 서 계시오. 그는 내 뒤에 오시는 분이지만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 만한 자격도 없소. 이것은 요한이 세례를 주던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다. 다음날 요한은 예수께서 자기에게 오시는 것을 보고 말하였다. 보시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한 분이 오실 터인데 그분은 나보다 먼저 계시기에 나보다 앞서신 분입니다. 한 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분을 두고 한 말입니다. 나도 이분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주는 것은 이분을 이스라엘에게 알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이 또 증언하여 말하였다. 나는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이분 위에 머무는 것을 보았습니다. 나도 이분을 몰랐습니다. 그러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주게 하신 분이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성령이 어떤 사람 위에 내려와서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바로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분임을 알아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나는 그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언하였습니다. 다음 날 요한이 다시 자기 제자 두 사람과 같이 서 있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시는 것을 보고서 보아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하고 말하였다. 그 두 제자는 요한이 하는 말을 듣고 예수를 따라갔다. 예수께서 돌아서서 그들이 따라오는 것을 보시고 물으셨다. 너희는 무엇을 찾고 있느냐? 그들은 랍비님, 어디에 묵고 계십니까? 하고 말하였다. 랍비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와서 보아라. 그들이 따라가서 예수께서 묵고 계시는 것을 보고 그날을 그와 함께 지냈다. 때는 오후 네 시쯤이었다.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라간 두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은 시몬 베드로와 형제간인 안드레였다.
이 사람은 먼저 자기 형 시몬을 만나서 말하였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소. 메시아는 그리스도라는 말이다. 그런 다음에 시몬을 예수께로 데리고 왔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말씀하셨다. 너는 요한의 아들 시몬이로구나. 앞으로는 너를 게바라고 부르겠다. 게바는 베드로, 곧 바위라는 말이다. 다음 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떠나려고 하셨다. 그때에 빌립을 만나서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너라. 빌립은 벳새다 출신으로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고향 사람이었다. 빌립이 나다나엘을 만나서 말하였다. 모세가 율법책에 기록하였고 또 예언자들이 기록한 그분을 우리가 만났습니다. 그분은 나사렛 출신으로 요셉의 아들 예수입니다. 나다나엘이 그에게 말하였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겠소? 빌립이 그에게 말하였다. 와서 보시오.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두고 말씀하셨다. 보아라, 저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그에게는 거짓이 없다. 나다나엘이 예수께 물었다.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네가 보았다. 나다나엘이 말하였다. 선생님, 선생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오 이스라엘의 왕이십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내가 너를 보았다고 해서 믿느냐? 이것보다 더 큰 일을 네가 볼 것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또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이 장. 사흘째 되는 날에 갈릴리 가나에 혼인잔치가 있었다. 예수의 어머니가 거기에 계셨고 예수와 그의 제자들도 그 잔치에 초대를 받았다. 그런데 포도주가 떨어지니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말하기를 포도주가 떨어졌다 하였다. 예수께서 어머니에게 말씀하셨다. 여자여, 그것이 나와 당신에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직도 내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그 어머니가 일꾼들에게 이르기를 무엇이든지 그가 시키는 대로 하세요 하였다.
그런데 유대 사람의 정결 예법을 따라 거기에는 돌로 만든 물 항아리 여섯이 놓여 있었는데 그것은 물 두세 둥이들이 항아리였다. 예수께서 일꾼들에게 말씀하셨다. 이 항아리에 물을 채워라. 그래서 그들은 항아리마다 물을 가득 채웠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이제는 떠서 잔치를 맡은 이에게 가져다 주어라 하시니 그들이 그대로 하였다. 잔치를 맡은 이는 포도주로 변한 물을 맛보고 그것이 어디에서 났는지 알지 못하였으나 물을 떠온 일꾼들은 알았다. 그래서 잔치를 맡은 이는 신랑을 불러서 그에게 말하기를 누구든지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놓고 손님들이 취한 뒤에 덜 좋은 것을 내놓는데 그대는 이렇게 좋은 포도주를 지금까지 남겨두었구려 하였다. 예수께서 이 첫 번 표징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자기의 영광을 드러내시니 그의 제자들이 그를 믿게 되었다. 이 일이 있은 뒤에 예수께서는 그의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에 내려가셔서 거기에 며칠 동안 머물러 계셨다. 유대 사람의 유월절이 가까워져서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다. 그는 성전뜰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어 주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 양과 소와 함께 그들을 모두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꿔주는 사람들의 돈을 쏟아버리시고 상을 둘러 엎으셨다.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는 이것을 걷어치워라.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아라 하고 말씀하셨다. 제자들은 주님의 집을 생각하는 열정이 나를 삼킬 것이다 하고 기록한 성경 말씀을 기억하였다. 유대 사람들이 예수께 물었다. 당신이 이런 일을 하다니 무슨 표징을 우리에게 보여주겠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 성전을 허물어라. 그러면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세우겠다. 그러자 유대 사람들이 말하였다. 이 성전을 짓는 데에 마흔여섯 해나 걸렸는데 이것을 사흘 만에 세우겠다고요? 그러나 예수께서 성전이라고 하신 것은 자기 몸을 두고 하신 말씀이었다. 제자들은 예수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신 뒤에야 그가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서 성경 말씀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게 되었다.
예수께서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계시는 동안에 많은 사람이 그가 행하시는 표징을 보고 그 이름을 믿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모든 사람을 알고 계심으로 그들에게 몸을 맡기지 않으셨다. 그는 사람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의 증언도 필요하지 않으셨기 때문이다. 그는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것까지도 알고 계셨던 것이다. 삼 장. 바리새파 사람 가운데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었다. 그는 유대 사람의 한 지도자였다. 이 사람이 밤에 예수께 와서 말하였다. 랍비님, 우리는 선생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임을 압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지 않으시면 선생님께서 행하시는 그런 표징들을 아무도 행할 수 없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다시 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니고데모가 예수께 말하였다. 사람이 늙었는데 그가 어떻게 태어날 수 있습니까? 어머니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가 태어날 수야 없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육에서 난 것은 육이요 영에서 난 것은 영이다. 너희가 다시 태어나야 한다고 내가 말한 것을 너희는 이상히 여기지 말아라. 바람은 불고 싶은 대로 분다. 너는 그 소리는 듣지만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는 모른다. 성령으로 태어난 사람은 다 이와 같다. 니고데모가 예수께 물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이면서 이런 것도 알지 못하느냐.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우리는 우리가 아는 것을 말하고 우리가 본 것을 증언하는데 너희는 우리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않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이 곧 인자밖에는 하늘로 올라간 이가 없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한다. 그것은 그를 믿는 사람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는 것이 아니라 아들을 통하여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것이다. 아들을 믿는 사람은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은 이미 심판을 받았다. 그것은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심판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빛이 세상에 들어왔지만 사람들이 자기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좋아하였다는 것을 뜻한다. 악한 일을 저지르는 사람은 누구나 빛을 미워하며 빛으로 나오지 않는다. 그것은 자기 행위가 드러날까 보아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진리를 행하는 사람은 빛으로 나아온다. 그것은 자기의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졌음을 드러내려는 것이다. 그 뒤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유대 지방으로 가셔서 거기서 그들과 함께 지내시면서 세례를 주셨다. 살렘 근처에 있는 에논에는 물이 많아서 요한도 거기서 세례를 주었다. 사람들이 나와서 세례를 받았다. 그때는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기 전이었다. 요한의 제자들과 어떤 유대 사람 사이에 정결 예법을 두고 논쟁이 벌어졌다. 요한의 제자들이 요한에게 와서 말하였다. 랍비님, 보십시오. 요단강 건너편에서 선생님과 함께 계시던 분, 곧 선생님께서 증언하신 그분이 세례를 주고 있는데 사람들이 모두 그분에게로 모여듭니다. 요한이 대답하였다. 하늘이 주시지 않으면 사람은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 너희야말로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고 그분보다 앞서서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다 한 말을 증언할 사람들이다. 신부를 차지하는 사람은 신랑이다. 신랑의 친구는 신랑이 오는 소리를 들으려고 서 있다가 신랑의 음성을 들으면 크게 기뻐한다. 나는 이런 기쁨으로 가득 차 있다. 그는 흥하여야 하고 나는 쇠하여야 한다. 위에서 오시는 이는 모든 것 위에 계신다. 땅에서 난 사람은 땅에 속하여서 땅의 것을 말한다. 하늘에서 오시는 이는 모든 것 위에 계시고 자기가 본 것과 들은 것을 증언하신다. 그러나 아무도 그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의 증언을 받아들인 사람은 하나님의 참되심을 인정한 것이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성령을 아낌없이 주시기 때문이다. 아버지는 아들을 사랑하셔서 모든 것을 아들의 손에 맡기셨다. 아들을 믿는 사람에게는 영생이 있다. 아들에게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생명을 얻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를 산다.
말씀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말씀에 거하고 말씀 우리 안에 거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성령님께서 오셔서 우리의 기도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